반갑습니다. 빠돌군입니다. 오늘은 많은 띵붕이들이 발작을 하며 기다렸던 그 캐릭터 명조의 얼굴 마담 음림에 대한 가이드 영상이다. 우리의 음림, 아주 엄청난 승부먼트와 정신어필로 수많은 띵붕이들의 가슴을 설레게 만들었는데 어디 성능은 어떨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자. 오늘도 시작은 공명회로를 알아보는 것부터 시작한다. 음림의 공명회로는 심판 게이지라는 게이지에 대한 설명으로 쉽게 말해 평타나 공명 스킬을 썼을 때 심판 게이지가 채워지고 이때 심판 게이지가 가득 찼다면 강화 강공격 천면 매혹을 사용할 수 있다. 천면 매혹의 기능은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적에게 강한 딜을 박는 것과 다른 하나는 표식을 인장으로 바꿔주는 기능이다. 갑자기 표식은 뭐고 인장은 뭐냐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다 설명해 줄 테니 너무 걱정 마라. 음림은 각각 일반 공격, 공명 해방, 변주 스킬을 적에게 명중시켰을 때 표식이 새겨진다. 여기서 표식은 단순히 새겨지는 것만으로는 아무런 기능이 없고 천면 매혹을 사용해서 표식을 인장으로 바꿔야만 제 기능을 발휘한다. 표식을 인장으로 바꿨다면 해금되는 기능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인장을 가진 적을 공격했을 시 음림이 추가 공격을 가한다는 것이고 둘은 이게 모든 파티원에게 적용된다는 것이다. 그러니 음림은 적에게 인장을 박아두고 캐릭터를 교체하는 굉장히 맛좋은 캐릭터라고 볼 수 있겠지. 물론 이것만 놓고 보면 조금은 아쉬운 캐릭터가 됐겠지만 음림에겐 아직 공명 스킬이 남아있다. 앞에 했던 설명들이 너무 길어 짧게만 요약하자면 음림은 공명 스킬을 총 두 번까지 쓸 수 있으며 첫 번째 공명 스킬은 평타 강화 4회, 두 번째 공명 스킬은 첫 번째보다 강한 데미지를 입힌다. 그럼 이쯤에서 공명 해방은 무슨 기능인가요?
음?
라고 물을 띵붕이들이 있겠지. 음림의 공명 해방은 적에게 표식을 새기는 기능과 적당한 데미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기능, 우리들의 눈을 즐겁게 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 자, 그럼 이제 음림의 전투 메커니즘을 한 줄로 요약하자면 일반 공격과 공명 스킬로 심판 게이지를 모아 인장을 통해 서브 딜링을 맡으며 공명 해방으로 우리들의 눈을 즐겁게 해주는 캐릭터라고 요약할 수 있겠다. 여기서 TMI이긴 한데 음림 콤보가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필자가 짧게 설명해주자면 공명 해방, 공명 스킬 1타, 평타 4회, 공명 스킬 2타, 강화 강공격. 이렇게 쓰면 사이클이 굉장히 잘 맞기 때문에 주력 콤보로 쓰자. 아, 그리고 나중에 설명할 레코도 사이클을 돌리기 전에 꼭 먼저 쓰도록 하고. 자, 그럼 다음은 무기 추천에 대한 내용이다. 음림의 무기는 좋은 것부터 순서대로 꼭두각시의 손, 청음, 파도의 기록, 판타지 변주 정도가 있겠다. 꼭두각시의 손은 음림의 전용 무기니까 당연히 제일 좋은 1순위다. 애당초 모든 증폭기를 통틀어 현재 가장 성능이 좋기 때문에 이거 말고 더 좋은 무기가 없는 게 당연하다. 두 번째로 청음은 모든 딜러에게 가장 중요한 그확과 준수한 공격력을 올려주기 때문에 2순위로 추천했다.
얻는 법은 선약 방송국 패스에서 얻을 수 있으며 옵션이 굉장히 좋은 게 특징이다. 파도의 기록은 굉장히 높은 공격력을 올려주는 것은 물론 공명 효율까지 올려주기 때문에 좋은 무기이면 틀림없지만 옵션 하나가 음림과는 그다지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3순위로 추천했다. 꼭두각시에 손과 청음이 없을 때 쥐어주면 좋다. 마지막으로 판타지 변주는 딜을 어느정도 포기하는 대신 굉장히 풍요롭게 사이클을 굴릴 수 있으며 조금 낮더라도 딜을 포기하고 싶지 않다면 금주의 수호를 들어도 괜찮다. 다음은 스킬 육성 루트 추천이다. 음림의 스킬은 공명해방, 공명회로, 공명스킬, 일반 공격 순으로 올리면 되며 공명해방이 가장 딜이 높기 때문에 먼저 올려주면 된다. 또한 공명회로와 공명스킬의 우선도는 비슷하기 때문에 육성 재화가 모자르다면 일반 스킬을 덜 찍고 투자해줘도 된다. 음림이 평타가 생각보다 약하거든. 다음은 에코 추천이다. 음림은 빠르게 나와서 빠르게 스킬 쓰고 빠지는 게 제일 베스트기 때문에 내음셋의 천둥의 비늘을 추천한다. 에코의 주옵션은 다음과 같이 가면 되며 부옵션은 일반 공격 피증, HP, 방어력을 제외하곤 전부 유효옵이다. 물론 크리티컬 계열과 공격력 그리고 공명 효율이 제일 좋은 옵션이니 잊지 말도록 하자. 다음은 추천하는 돌파이다. 음림에게 가장 추천되는 돌파는 2돌과 6돌로 2돌을 하면 안 그래도 빠른 사이클이 더 빠르게 굴러가고 6돌은 서브딜인 음림을 메인딜로 쓸 수 있게 해준다. 물론 필자는 가성비만 따진다면 명함 전무가 제일이라고 생각하며 여기서 살짝 더 해준다면 1돌 혹은 2돌 전무가 베스트라고 본다. 아니 6돌은 솔직히 너무 비싸잖아. 마지막으로 파티 조합에 대해서 알아볼 차례다. 음림은 서브딜러 포지션이기 때문에 메인딜과 서포터만 알아보면 된다. 우선 서포터엔 우리의 국밥 친구들 벨리나와 설지를 넣어주면 된다. 메인딜에는 현재 카카루가 가장 베스트로 떠오르고 있으며 카카루가 싫다면 공명해방이 주력딜인 입멸랑자와 같이 써도 무방하다. 만일 메인딜에 저 두 명마저 없다면 그냥 아무 메인딜이랑 같이 써도 큰 문제는 없다. 어차피 음림의 주 포지션은 버프가 아닌 서브딜이니까. 자, 그러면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으며 영상이 유익했거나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